너의 선택이 너의 소망을 반영하게 하라. 너의 두려움을 반영하게 하지 말라. 넬슨만델라. 스펙 쌓기가 두려워 공무원 시험을 선택하면 힘들 때마다 관두고 싶은 마음이 고개를 들 것입니다. 이렇게 어려울 줄 알았으면 그냥 취업할걸. 사람이 두려워서 퇴사를 선택하면 떠난 후에도 미련이 남습니다. 아, 거기가 그래도 그 사람만 빼면 다 괜찮았는데. 운전할 때 초보들이 잘 저지르는 실수가 있습니다. 반대 차선의 차가 무서워서 길가로 바짝 붙는 거예요. 그러면 더 위험합니다. 급하게 피하다가 다른 쪽에서 더 큰 사고가 나죠. 취업과 이 직장이 내 갈 길이라면 스펙 쌓기와 껄끄러운 인간은 반대 차선의 차입니다. 극복해야 할 대상이지 피해야 할 상대가 아닙니다. 두려움 때문에 당신의 커리어를 망치지 마세요.